스트리밍 핫 지수 점수입니다. 마지막으로 생방송 문자 투표를 합산한 최종 결과 보시죠. 그럼 오늘의 1위는? 네, 이번 주 1위 아이즈원입니다. 네, 아이즈원 정말 축하드립니다. 소감 한 말씀.
Pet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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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etit Pinocchio. 처럼 넌 내게 빠져 falling down.
김민주 엔젤 씨를 이렇게 실물로 영접하게 되어서 너무 꿈을 이룬 것 같아요.
찬희 씨, 현진 씨, 이 소리 안 들려요?
어디 무슨 소리요?
지금 온리원오브 분들이 저를 애타게 부르고 있는 것 같아요.
허허, 민주 씨, 그분들이 부르는 건 민주 씨가 아니라 엔젤이에요. 엔젤.
아, 아직 다들 잘 모르시는구나. 제 full name이 김민주 엔젤이거든요.
황성재.
여기도 인사해주세요.
여기도 인사.
너무 예쁘다.
유리.
아, 유리.
아, 유리.
유리양이 히토미를 약간 좀 짓궂게 장난쳐요?
제가 괴롭힌다기보다는 저희 둘이가 동갑내기인데 되게 잘 맞아서.
가해자는 저렇게 얘기해요. 피해자는 좀
맨날 뭘 봐, 뭘 봐.
네, 축하드립니다. 아이즈원.
아이즈원이 지난 15일 내놓은 미니 3집 오늘 다이어리가 발매일부터 지난 21일까지 총 38만 9천 장 팔렸습니다.
최저가 항공권 호텔 예약돼요. G마켓에서 모두 뱀뱀뱀. 최저가 항공
가득 차 있는 이 순간을 제가 연습생 때는 상상조차 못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그죠?